관세 전쟁이 수면 아래로 내려가 있는 동안 우리 시장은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회복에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집중도는 내일 바로 매수 사인 나갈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짧지만은 임팩트 있다라는 말씀까지도 먼저 드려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함께할 종목 현대힘스입니다. 오늘은 PPT 자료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고 오롯이 제가 시장에서 이 종목을 바라보고 느끼고 있는 모습을 통한 전략으로 말씀을 드린다. 내일 목요일 하루에 대한 전략이다라는 것까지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내일 준비를 해야 됩니다. 무슨 준비? 매수 타이밍에 준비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매수 타이밍의 가장 좋은 방법 여러분이 잘 아시죠? 저 미라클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댓글란에 여러분들에게 내일 매수할 수 있게끔 준비 도와드리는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는 매수 타이밍 내일은 꼭 잘 잡으셔야 된다. 우선 소통방 입장이 첫 번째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차트 얘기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대힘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현대힘스를 제외한 조선 기자재 업체들이 5%에서 2% 정도까지 하락을 하는 모습이다. 그러나 현대힘스는 보합권에서 마무리했다. 보합권에서 마무리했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계속해서 이 종목이 30분 봉 차트입니다. 어제도 장 막판에 끌어올리는 모습, 그리고 오늘도 장 막판에 끌어올리는 모습입니다. 즉 이 두 가지를 유추해 봤을 때 이 종목은 이 구간이죠. 18,000원대를 사수하려는 의지가 굉장히 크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M&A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2월 또는 3월 이내에 일대주주인 JNP하고의 현대그룹주하고의 마지막 줄다리기가 이어지고 있다. 매각가가 조선주 호황에 따라서 난항을 겪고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계속 18,000원대를 지지해주고 있는 현대힘스, 내일은 제 생각에는 양방향 모두 열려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래량을 통해서 방향을 결정해야 되는 순간에 이르렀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전 9시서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 사인 정확한 타이밍에 보내드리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소통방 꼭 들어가셔가지고 5초 체크하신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만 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 내일 생각도 못한 큰 수익 얻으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짧지만 굉장히 임팩트 있는 영상 올려드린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대힘스가 다른 종목과 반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길게 놓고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18,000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종목이 상승, 하락, 그리고 18,000원을 뚫는 상승을 보이고 다시 18,000원, 즉 어떤 모습입니까? 아까 제가 이 종목 18,000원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라고 말씀드린 게 지지와 저항만 확인하여도 알 수 있다. 즉 저항이 되었던 부분이 지금은 지지로 일단은 바뀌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소폭의 손실, 그러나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큰 폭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지금 타점, 타이밍에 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작하자 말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PPT나 여러 가지 자료 말고 제가 매수 타이밍 잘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하셔야 된다? 오늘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은 준비가 완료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에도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시대의 종목이죠. 오전 여러분 보시나요? 오전 8시 52분 9시가 되기 전에 뭐를 추천했다? 클로버. 클로버는 제 영상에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점 기억하시면서 오늘 어떻습니까? 상한가로 마감을 하는 기염을 통했다. 그 상한가 부분이 어디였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대량 거래를 통한 상한가가 이루어졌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차트에 대한 매수 타이밍 잡는 거, 이 미라클이 굉장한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모든 소통방은 이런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통방 체크, 그리고 입장, 알람 설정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제가 내일 현대힘스 중요한 움직임에 타점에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하셔가지고 수익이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 연초 기대하셨던 수익률 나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다면은 저 한번 믿어보시라. 미라클 현대힘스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려봅니다.
여러분들 내일 단 하루만 저 믿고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신다면 제가 큰 수익으로 도움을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숨 죽이고 있는 차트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거래량이 아침서부터 활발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면밀히 관찰한 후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준비만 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다른 종목 같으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차트도 보여드리고 PPT 화면도 보여드리고 전일 영상 어떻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지금은 다 필요 없다. 뭐다? 내일 하루에 승부가 나는 현대힘스, 여러분 다른 시청자들과 다르게 수익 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저 미라클 소통방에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믿고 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내일 여러분들이 수익 나신 이후에 눌러주셔도 되니까 오늘은 소통방 입장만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